이번에 새로 배운 무투가 스킬 좀 볼까? 스킬창. 아, 생각보다 너무 기본 스킬이긴 하네. 융합 스킬 할 만한 거 없나? 어? 럭키 샷? 어차피 터지지도 않는 거 이거랑 융합해야겠다. 럭키 샷 강펀치 스킬 융합! 새로운 융합 스킬 럭키펀치를 습득하셨습니다. 오, 럭키펀치 스킬창! 확률마다 데미지가 달라서 럭키펀치구나. 아니 근데 무슨 데미지가 가챠 시스템이냐고. 아, 그래도 한번 써보자. 좋아, 간다! 럭키펀치! 어휴, 기본 데미지 안 들어갔나? 다시! 럭키펀치! 아니 왜 기본 데미지만 들어갔는데? 럭키펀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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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0.1% 확률은 기대도 안 하는데 28% 확률은 터져야 되는 거 아니야? 에이, 안 써! 엘리트 몬스터라 간다! 돌려 돌려 방어력 깎기 팬텀 피어스! 좋아, 럭키펀치 같은 거 필요 없어! 카운터 아우, 왜 이렇게 세냐? 팬텀 피어스! mana가 부족합니다. 오, 뭐야, mana가 87밖에 없네. 안 되겠다. 럭키 펀치! 오, 뭐지? 어? 와, 1.9% 확률을 두고 1% 데미지만 받네. Unlucky 펀치! 캐릭터가 사망하였습니다.